끼노의 움직였던 성. 안녕 여러분, 끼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이사 브이로그의 서막을 알리는 첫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드디어 이사를 갑니다. 내일 입주 청소를 하는데 청소할 때 따뜻한 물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전날 미리 도시가스를 신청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사가 얼마 안 남았다는 게 지금 실감이 전혀 안 되고 있어요. <laughs> 아, 그리고 룸메이트 형도 같이 갑니다. 같이 살 건 아니지만 같이 설치는 할 수 있잖아요. 그죠? <laughs> 와, 여러분 새 집으로 왔고요. 짠! 오다다닥 뛰어와가지고 여기 도시가스를 설치했습니다. 드디어 가스레인지! 불도 이렇게 잘 나오고요. 아, 뜨거워. 물도 잘 나오고. 아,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빠라바빠라. 환영합니다. 여기는 거실이 될 공간이고요. 여기는 저의 방, 그리고 바로 옆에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일하는 방이 될 것 같습니다. 부엌 있고. 기분 좋아! 그럼 저는 입주 청소하는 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여러분, 이사 브이로그로 돌아온 끼노입니다. 오늘은 입주 청소하는 날, 저희 부모님께서 꼭 같이 가보겠다고 하셔가지고 부모님을 만나서 같이 넘어갈 겁니다. 들어가는 집이 빈집인 상태여가지고 곳곳에 먼지가 좀 많을 것 같은데 깨끗하게 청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오, 반갑습니다.
춥지?
옥수 춥나?
오빠 내가 선물 준비했다.
뭐 대박, 무슨 일?
어쩌면 입니다.
<laughs>
아니. 아빠 그렇게 가지잖아.
어? 아, 여러분 가족을 만났고, 아, 선물 받았어요. <laughs> 좀 언박싱을 해볼까? 저희 동생이 이거 빵을 좀 구웠어요. 에그타르트랑 <laughs> 슈랑 이렇게 좀 만들었는데, 아, 이것도 챙겨왔네요. <laughs> 진짜 먹고 싶었잖아. 대박이다. 이 모양을 하나하나 다 만든 거야? 대박이다.
아, 맛 다 다른 거야.
개쩐다. 그러니까. 뭐야, 손재주. 잘 먹겠습니다.
냉장고 이런 거 해야 되잖아.
다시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얘밖에 안 보이는데.
여러분, 청소를 맡기고 왔고요. 부모님은 볼일이 있으시다 해가지고 가셨습니다. 나중에 청소 다 끝나면 다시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요거 룸메 형께서 커피를 사오셨고, 아까 우리 동생한테 받았던 에그타르트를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우와, 에그타르트 대박.
맛있다. 여러분, 맛있다. 진짜 맛있네. 이거는 슈예요. 나도 슈 좋아하는 거다. 깨그. 와, 귀여워. 맛있다. 와, 너무 맛있네. 요기거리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고요. 청소 다 되면 연락을 또 주시기로 했거든요. 그때 만나요. 우리는 뿅. 아, 여러분, 전 다시 청소를 보러 갑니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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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다다다다. Hi. 아, 주인은 안 왔네.
좋았다. 우리 또 어디 딴 데 좀 가야 되고.
엄마 밥 안 먹고?
니 그거 하고.
와, 섭섭하네 진짜.
가야 되나? <laughs>
아, 보니까 또 반갑네.
맞나?
아닌가? 초밥 먹으러 가자 하려 했는데, 아, 밥 같이 안 먹고. 아, 서운하나.
아, 신발 벗어야지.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같이 봐.
한번 쑥 훑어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이게 새까맣다, 이거.
요거 하고 들어오실 때 느낌이 좀 깨끗한 느낌이 나시던 거예요?
와, 진짜 깨끗하게 하셨네.
네, 억수로워요.
<laughs>
아, 방 깨끗하네. 아침부터 불 켜놔가지고. 다른 손님 계시죠?
가보겠습니다. 아버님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건강하게 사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소해 주시는 분들 가셨고, 제가 여기 평면도 그려온 게 있는데 치수를 좀 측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 따뜻해. 히, 좋았어. 와, 여러분, 이렇게 입주 청소는 무사히 잘 마쳤고요. 앞으로 이사할 날들이 정말 기대되고 설레는 것 같아요. 사실은 걱정이 99%예요. <laughs> 세탁기 넣어야 돼, 냉장고 넣어야 돼. 그래도 우리 화이팅해서 같이 하도록 합시다. 아, 그래도 뭔가 기분 좋네요. 그럼 우리는 짐 싸는 날 만나요. 빠빠룽. 안녕하세요 여러분. 험난한 이사 브이로그. 저희 집이 지금 굉장히 이렇게 복잡한 상황인데요. 여기도 이렇게 굉장히 복잡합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약간 요렇게, 약간 요런 느낌인데, 오늘은 드디어 방음부스를 빼는 날입니다. 저희 집에는 방음부스가 있었어요. 빠라바빠라.
제 건 아니고 같이 사는 룸메이트 형 건데 저희가 따로 살게 되면서 이 방음부스는 형의 집으로 갑니다. 와, 엄청 아늑해. 오호. 항상 저의 방구석 노래방이 되어주었던 이 고마운 방음부스. 헤이. 와 여러분, 방음부스가 빠져나갔고요. 이 공간은 허허벌판이 되었습니다. 진짜 이 집이 1층 공간이랑 2층 복층까지 해서 진짜 꽤나 넓은 집이었다는 걸 다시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룸메이트 형은 다시 방음부스를 설치할 집에 가셨고요. 저는 좀 닦고 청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음부스 빼기 완료! 안녕 여러분, 드디어 짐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 내일 이사 가거든요. 전혀 실감이 나지 않아요. <laughs> 일단 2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 옷장이 있거든요. 이 옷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짠! 옷이 별로 없어요. <laughs> 바지 작아서 못 입는 것들은 다 버려야지 뭐. <laughs> 제가 <laughs> 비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우.
여러분, 이렇게 옷들을 다 들고 내려왔는데요. 이제 복층은 살고 싶지 않아요. 집에 계단이 있는 게 웬 말이야. <laughs> 짠! 캐리어. 저 이사 들어올 때 이 캐리어 딱 하나만 들고 들어왔거든요. 이사 나갈 때도 이제 캐리어에 짐을 야무지게 싸서 나갈 겁니다. 자, 옷을 먼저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작아서 못 입는 잠옷. 제가 이 집을 들어오면서 짐을 많이 늘리지 말자라고 마음을 먹고 들어왔기 때문에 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삿짐 센터도 안 불렀거든요. 저희 부모님 차가 꽤 큰 편이어가지고 같이 짐을 옮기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내일 이사를 가지만 이 집이 계약이 끝나는 거는 내일 이사를 하고 4일 뒤에 계약이 끝나요. 이게 또 어떻게 된 거냐면 그 집안에 그런 거를 좀 신경 쓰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 손 없는 날이라고 해가지고 이사하기 좋은 날, 약간 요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저희 어머니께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기 때문에 그 날짜를 맞추기 위해서 저희는 조금 더 먼저 입주를 하게 되었고요. <laughs> 저희 입주 청소했잖아요. 입주 청소한 후기는 난 완전 추천이에요. 진짜. 저도 할까 말까 정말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도 깨끗이 한번 입주 청소를 하고 들어가자 라고 생각을 해서 입주 청소를 했는데 정말 마음에 들게 깨끗하게 신경을 좀 많이 써주셔가지고 추천을 드리고요. 저는 어디에서 입주 청소를 알아봤냐면 숨고라는 어플이 있어요. 숨은 고수. 거기에 제 견적서를 올렸더니 많은 숨은 고수분들께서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그 중에서 제가 골라가지고 이렇게 입주 청소 예약을 넣었고 청소를 아주 깨끗하게 잘 했습니다. 자, 요거 옷이랑 뭐 밥솥, 에어프라이어 요런 것들 하나하나 챙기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왜 여기 있어?
<laughs> 짠! 여러분, 요 정도로 이삿짐을 좀 이렇게 착착착착 정리를 해놨고요. 내일 들고 갈 밥솥, 에어프라이어, 뭐 커피포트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놨고, 짠! 여기 제 책상은 분리를 해놨습니다. 여기 형 책상은 이삿짐 센터 분들이 오셔가지고 해주실 거고, 내일 입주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화이팅해서 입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드디어 이삿짐을 옮기는 날인데요. 저희 부모님이 이제 오셔가지고 저는 이렇게 옷을 다 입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뭔가 이 숭숭한 이 느낌, 이제 정말 내가 이사를 하는구나, 이제야 실감이 나는. <laughs>
이거 <laughs> 좋단다. 좋다고 꼬리 친다, 야.
아, 여러분, 제 엄마께서 오셨고요. 어서 <laughs> 짐을 내도록 합시다.
바이. 그리고 물좀 낼수 없나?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짐을 열심히 옮기고 있는 중인데요. 강아지도 있어요. 저희 집이 오래된 아파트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어가지고 열심히 화이팅해서 옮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중요한 행사가 남았습니다. 이사 갈 때는 밥통에 소금을 넣고 들어가야 된대요. 뭐 이렇게 하는 거라고.
새로 이제 이사 들어왔을 때 앞으로 이제 잘 살게 해달라고 이제 빌면서 마음속으로 주인이
이걸 어떻게?
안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라고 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 그래.
반갑습니다.
이제 이 집에 새로 이사 왔는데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 이러면 빌면서 들어가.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
예. 부자 되게 해주세요. 해라. 이제 안방에 갖고 들어가고.
여기 놔두면 돼?
중간에 놔둬. 중간에 이제 놔두고.
안방에
예, 앞으로.
이제 짐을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집이에요. 쫄래쫄래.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짐도 좀 풀고 숨을 좀 고르고 했고요. 이삿날은 뭐다? <laughs> 밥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짜장면을 시켰습니다. 짠! 쟁반 짜장 시켰습니다. 이사하는 날은 짜장면. 아, 나 짜장면 정말 좋아하는데 이 짜장면을 먹기 위해 열심히 달려왔다. 3개월 동안 맞지?
맞네, 맞네.
<laughs>
저 짬뽕 같은 거 그다 오게 몰래. 옮겨가.
집 잘 구한 것 같습니까?
일단 잘 구했는데요.
<laughs>
이제 살아봐야죠.
여러분, 저희는 짜장면을 맛있게 먹었고 이제 필요한 물건들을 좀 사러 가려고 합니다. 우리 강아지도 함께 갑니다. 야, 안녕. 아, 여러분, 장을 다 보고 왔는데 여기 진짜 개냥이를 처음 봤어요. 어머야, 어머야, 고양아, 고양아 안녕. 어머야,
어딨나? 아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머야. 이게 사람 손을 탔구나. 어머야. 아이고 이뻐. 우리 강아지. 아하! 돼지로 등장한 끼노입니다. <laughs> 마트를 갔다가 저희 이모께서 놀러 오시는 바람에 카메라를 켜지 못했어요. <laughs> 아주 대차게 수다를 떨었고요. 아, 그리고 저녁은 국수 먹었습니다. 국수랑 요거 계란김밥 요거 먹었고요. 저희 엄마께서 여기서 주무시고 계시고요. 저의 이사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전집에서 빼야 할 짐이 있긴 하지만 아무튼 여기 입주를 잘했고요. 저희 엄마께서 여기서 왜 주무시냐면 원래 이사 첫째 날에는 부모님께서 같이 자주는 게 좋다고 그래가지고 저희 엄마만 여기 나와서 같이 자기로 했습니다. 정말 신경 쓰이고 또 신경 쓰이고 그랬던 잔금도 잘 처리가 되었고 저의 이 신경을 힘들게 했던 일들은 이제 점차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예전 오피스텔은 이틀 뒤에 계약이 끝나는데 그때 만나도록 합시다. 그때는 정말 룸메형과도 헤어지고 굉장히 슬픈 날이에요. 그럼 다음에 봐요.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전에 살던 집 짐을 다 빼는 날입니다. 지금 굉장히 횡해요. 2층도 너무 횡하고 여기 1층도 제 짐을 다 뺐고 형 집만 이렇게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싱숭생숭하네요.
맞아요. 너무 싱숭생숭하고 또 다른 일상이 찾아온다는 설렘은 있지만 지금은 굉장히 싱숭생숭합니다.
싱숭생숭.
드디어 짐을 다 뺐습니다. 탁탁탁. 이앗 이앗. 2층에 짐도 다 뺐고요. 진짜 갑니다. 잘 가.
갈게. 들어갈게.
바이바이.
바이바이.
전 이 집에 남아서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갑니다. 잘 가.
간디.
잘 가. 여러분, 이제 진짜 안녕이에요. 안녕. 안녕 여러분, 끼노입니다. 이사한 집으로 무사히 다시 돌아왔고요. 전집 소장님과 함께 집을 한번 확인을 하고 파손된 게 있으면 보증금에서 제하고 <laughs> 정산이 안 된 관리비라던가 도시가스비 이런 것도 다 내고 왔고요. 보증금도 다 다시 잘 돌려받았고요. 오면서 주민센터 들려서 전입신고도 잘했고 등본 떼서 은행에도 제출을 하래요. 그래서 제출도 잘했고 저의 이사는 끝이 났습니다.
다음 영상은 본격적으로 이 새 집에서 제 일상을 꾸려나가는 영상이 될 것 같은데 많이 기대해 주시고 새 집에 온 만큼 더 열심히 화이팅해서 2022년 박살 내보도록 합시다 우리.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